안녕하세요. 저는 닥터쥐예요. 오늘은 우리 몸에서 아주 중요한 장기, 췌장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먼저 췌장은 뱃속 깊숙한 곳에 있는 장기인데요. 크게 두 가지 일을 해요. 첫 번째는 소화 효소를 만드는 일이에요. 우리가 밥, 고기, 기름진 음식들을 먹으면 그냥은 흡수할 수 없죠. 그래서 췌장이 아밀레이스, 리파아제, 트립신 같은 소화 효소를 만들어서 음식 속 탄수화물, 지방, 단백질을 잘게 쪼개줍니다. 덕분에 우리 몸이 영양분을 속속 흡수할 수 있는 거예요. 두 번째는 혈당을 조절하는 일이에요. 췌장 속에는 랑게르한스섬이라는 작은 세포들이 있어서 여기서 인슐린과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죠. 인슐린은 혈당을 내려주고 글루카곤은 혈당을 올려줘요. 이 두 가지가 균형을 맞춰서 우리 몸의 혈당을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거랍니다. 정리하면 췌장은 소화효소 공장이자 혈당 조절 센터이에요. 췌장이 건강해야 우리가 먹은 음식도 잘 소화되고 당뇨병 같은 병도 예방할 수 있답니다. 여러분, 오늘부터는 췌장을 위해 기름진 음식은 줄이고 과일, 채소를 골고루 먹는 습관 가져보세요. 닥터쥐와 함께 건강 지켜요.